민아, 엄마가 좋아, 아빠가 좋아?
아빠 좋아.
어? 엄마가 좋아, 껌이 좋아?
안 좋아.
에헤, 큰일 났네. 엄마가 좋아, 할매가 좋아?
할매 좋아.
치. 엄마가 좋아, 할배가 좋아?
할매 좋아.
에헤, 엄마는 그럼 순이 없어?
응.
엄마는 좋아, 안 좋아? 엄마 좋아, 안 좋아? 엄마 껌보다도 못해? 어? 엄마가 좋아, 껌이 좋아? 빨리 엄마가 좋아, 껌이 좋아?
안 좋아.
<laughs> 큰일 났네. 엄마 안 좋아, 유민아? 엄마 안 좋아? 유민아, 엄마 좋아, 안 좋아?
안 좋아.
<laughs> 큰일 났네.
어?
큰일 났네.
쭈쭈.